고요. 네. 낙서하지 마시고 그냥 보세요. 가볍게.
예.
자, 개념 원리 페이지는 96페이지입니다. 화면 보이세요? 선생님 96 썼거든요.
네.
보이세요? 니네 가로로 봐. 가로로 돌렸으니까. 자, 대응이라는 말을 그냥 읽으면 되는 거고, 함수의 표현을 좀 볼게.
네.
자, 함수는 뭐 중학교 때도 한번 했었으니까 됐는데, 쌤이 그림상으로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 여기가 x, y라고 할게. 얘를 1, 2, 3이라 쓸 거고, A, B, C, D라고 표현해 볼게. 자, x라는 값의 의미는 정의역이라 그래. 정의역. Y 값의 의미는 공역이라 그래. 자, 쌤이 화살표 쏴볼게. 잘 안 보이니?
아니, 보이는데 지금 여기서 쌤 목소리가 또 들려요. 오디오를 끊어. 어떻게 끊어? 그거 안에 다 있잖아. 됐어요.
네. 자, 1에서 쌤이 A로 보낼게요. 2에서 C로 보낼게요. 3에서 D로 보낼게요. 화살표 받은 값을 치역이라 그래요. 치역 또는 함수값이라고 해요. 자, 이렇게 용어 설명했습니다. 자, 함수가 되는 것은 정의역의 개수만큼 양공 다 봤죠? 양공 다 뭐 알겠지만 정의역의 개수만큼 화살이 나가면 되는 거예요. 뭐 화살 몇 개 나갔어요? 3개 나갔죠? 3개 나가서서 얘는 함수가 맞네요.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예제 한번 봐볼게요. X가 1, 2, 3, Y가 A, B, C, D. 자, 1에서 A 쐈어. 2에서 쐈어. 3에서 쐈어. 한 번 더 쏠게. 자, 지금 정의역이 몇 개야, 얘들아? 3개지. 공역은 몇 개야? 4개지. 이건 알겠어. 치역은 지금 A, B, C라고 말할 수 있거든? 이 값이 화살표 받았으니까 치역이 됐는데, 정의역의 개수만큼 화살을 쏴야 된다 했었어. 근데 3에서 두 방 나갔지? 그럼 얘는 함수가 될 수가 없었던 거야. 화살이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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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세보니까 4개 나갔잖아. 그치? 그래서 함수가 아니었던 거야. 그러면 함수라는 건 정의역의 개수만큼 화살이 나가면 함수입니다. 라고 할 수 있었던 거래. 괜찮지? 자, 한 장 넘겨줘.
99페이지를 펴보자. 99페이지야. 옆으로 이동할게. 페이지 쓸게요. 보이니? 네. 자, 111번은 같이 보면서 대답 준비해 주세요. 111번에 1번. 함수가 되니 안 되니? 안 되죠. 정의역이 3개인데 화살이 4번 나갔잖아요. 아니고요. 2번. 정의역이 4개인데 4에서 화살 안 쐈죠? 얘도 함수가 아닌 겁니다. 3번 함수 맞아요. 4번도 함수 맞죠. 그렇죠? 그다음에 3번과 4번에서만 설명할게요. 3번에서 정의역. 다정아, 정의역 뭐야?
1, 2, 3.
어, 맞아. 1, 2, 3. 공역은 뭐야?
A,
공역은 y값 전체 단데 치역이라는 거 화살 받은 거지? 치역은 뭐야?
A, B, C.
맞아요. 똑같이 ABC입니다. 자, 4번. 서연아, 정의역 뭐예요? 1, 2, 3, 4. 공역은요? C까지, A, B, C까지 다 읽어주고. 자, 치역은 뭐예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공역, 치역, 정의역, 함수의 의미를 쌤이 설명했어요. 자, 아래쪽에 있는 것 한번 표현 한번 해볼게요. 112번은 그냥 전혀 어렵지 않거든요. 1번 fx라는 게 마x 플러스 1이었대. 요렇게 함수가 있었을 때 대입하는 거야. 지금 x값이 뭐였었어? 마일 0, 1 있었어. 자, 마일 대입해줘. 마일 대입하면 몇 대? 2 되겠지, 그치? 그럼 여기 2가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2 됐고, 0을 대입하면 몇이야? 1 되겠지. 요렇게 1 돼야 되고, 1 대입하면 0 되겠지. 다른 것도 뭐 이렇게 이렇게 등등등 있었는데, 문제상에서 지금 치역만 구했기 때문에 치역은 0, 1입니다. 라고 써주면 되는 거야. 치역은 0, 1, 2예요. 이렇게 집합 기호 넣고 써주면 된대요. 이해됐죠? 네, 알겠습니다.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자, 넘겨서 113번도 봐볼게요. 103번에서는 정의역 x는 마이너스 1 그리고 1을 정의역으로 했다. 두 함수가 서로 같았다. 자, 이걸 가지고 두 함수가 같다라고 했던 걸 풀어볼게요. 두 함수 같다. 113번입니다. 자, 쌤이 절대값 있는 걸 할게요. 니은에서요. Fx는 절대값 이거고요. Gx는 x였대요. 자, 함수가 같다는 표현은 이런 거예요. 첫 번째, 마이너스 1을 대입한 거랑 서로 같습니까? 라는 질문이고요. 두 번째는 다시 1을 대입한 것끼리 서로 같냐라고 확인해 주는 거야. F1은 G1이냐 이런 식으로. 자, 넣어볼게. 여기다 절대값 대입하면 그냥 1이겠죠? 우변은 마이너스 1입니다. 같아요? 같지 않네요. 그럼 같은 함수가 아니에요. 얘는 틀렸습니다. 이렇게 푸는 거예요. 같게 되려면 이 두 가지 조건을 다 만족해야 된다라는 거군요. 그래서 니네가 기역, 디귿 한번 대입 잘 해보시면 답이 나올 겁니다. 자, 넘겨주세요. 자, 지금 몇 시죠?
7.
5시. 알겠습니다. 100페이지 그리고 101페이지. 자, 100페이지 쌤 보여줄 게 없고요. 101페이지에서 118번 문항 잠깐 보겠습니다. 118번 문항입니다. 자, 읽어볼게요. X는 0, 1, 2, 3, 4, 5였대요. 0, 1, 2, 3, 4, 5. 자, 공역 Y는 정수라 써있네요. 정수라고 쓸게요, 쌤이. 짧게. 자, fx라는 건 x제곱을 5로 나눈 나머지입니다. 짧게 나나라고 쓸게요. 이렇게 돼 있었어요. 자, 확인해 볼게요. 0을 대입하겠습니다. 그러면 0을 5로 나눈 나머지가 몇일까요? 0이죠. 이거 대답 잘 못해요. 자, 쌤 표현해 볼게요. 여기 쌤 0을 쓸게. 0을 5로 나눴어. 이거 초등학교 때 선생님이 알려줬을 거야. 야, 0에다가 5가 들어갈 수 있냐? 0 안에? 못 들어가잖아. 못 들어갑니다. 그냥 0이에요. 라고 한 거죠. 나머지가 없죠. 그래서 0을 5로 나눈 나머지는 그냥 0이네요. 하나 잡았고요. 두 번째, 1 대입할게요. 1 대입하면 1을 5로 나눈 나머지예요. 한 번 더. 1을 5로 나누면 5가 1 안에 들어가나? 안 되죠? 못 들어가니까 그냥 0 쓰고 두 개 빼면 나머지는 1입니다. 나머지 1 되겠죠. 한 번 더. x에다가 2를 대입할게요. 이번에 4가 돼요. 4라는 걸 5로 나눴어요. 못 들어가죠? 못 들어가니까 나머지 그대로 몇입니까? 4 이렇게 됐어요. 이런 식으로 풀라라는 거야. 자, 그리고 3 넣어볼게 얘들아. 3 집어넣으면 이 값이 9 됐어. 9라는 값을 5로 나누면 나머지는 4고요. 4를 대입하면 16이죠? 16을 5로 나누면 나머지 1입니다. 이렇게 순차적으로 5를 대입하면 25네요. 그럼 나눠 떨어지니까 나머지 0이에요. 그러면 0, 1, 4가 뭐가 되었다? 치역이다. 이렇게 답을 구했습니다. 된 거네요. 그럼 답 쓸 때는 이렇게 정갈하게 쓸게요. 이제 주고 이런 식으로 집합 표시해주면 치역이 이렇게 됐습니다. 라고 풀어준 거래요. 됐죠? 기본기만 그냥 한 거예요. 오케이. 넘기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3번은 설명을 아까 앞에 했어가지고 굳이 하지 않고요. 넘어가고 필수예제 4번으로 가도록 할게요. 자, 필수 4번은 밑줄 하나 칠게. 함수의 그래프인 것 밑줄 쳐주세요. 치고 아래다 필기 하나 할게. 세로선 그을 때 교점 1개라고 써줘. 세로선 그을 때 교점 1개. 뭐 1번 문제를 봤었을 때 이렇게 있었는데 세로선을 그을 때라는 거는 그냥 랜덤으로 그리는 거야, 얘들아. 랜덤으로 이렇게 아무렇게나 그려. 교점 하나 되는 거 맞네? 그러면 얘는 함수가 맞는 거야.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야. 그리고 3번을 봐볼게. 3번은 그래프 옆으로 이렇게 누워있네. 얘도 세로선을 그어볼게. 랜덤을 아무렇게나 그려봐, 이렇게. 그었을 때 교점이 2개 나왔지? 그럼 얘는 함수가 아닙니다. 이렇게 하는 거래. 됐어? 그럼 답은 1번과 4번이 됐겠죠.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기본값만 먼저 쌤이 해석해 봤어요. 자, 105페이지 잠깐 펴보세요. 105페이지. 연습 문제에서 91번이 있어. 91번이 나중에 좀 발목 잡을 수가 있어서 미리 좀 할게. 자, F A 플러스 B는 FA, FB 플러스 4가 있었대. 자, 구하라는 건 F4 플러스 F 마사를 구하래. 자, 옆에 힌트를 봐볼 거야, 얘들아. 어떻게 하랬어? 적당한 수를 대입하라고 써있지? 적당한 수를 대입하래. 여기다가 적당한 수를 대입하는 거래. 자, 그 적당한 수는 너무 많잖아. 좀 감각적으로 해야 되긴 맞는데, 쌤이 한번 봐볼게. 먼저 이게 있으니까 4를 넣어볼까? A에다가는 4를 넣고 B에다가는 마의 4를 넣어볼게. 그러면 이 좌변값은 0이 되겠지? F0은 F4 플러스 F-4 플러스 4 이렇게 된 거야. 얘를 구하는 거네. 그치? 물음표 띵 했는데 얘 때문에 지금 걸리는 거야. 얘도 물음표 작업이 되겠지. 그러면 F0을 구하려면 이 식에서 F0을 구하려면 몇을 대입해야 될까? 이제 생각을 좀 해보는 거야.
F0을 구하려면 A, B에다 몇을 대입하지? A에다가 2 넣고 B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해 볼게. 그러면 아니다. 딴 거 넣을게. 더 쉬운 게 있겠다. 0이랑 0을 넣어볼게. F0, 그렇죠? 여기서 또 F0, F0, 플4. 저거 F0이라는 게 마사. 아, 이 값이 마사였구나. 그러면 여기 박스 친 값의 결과물은 몇일까, 얘들아? 마이너스 8입니다. 라고 알게 되겠지? 이렇게 적당한 수를 넣어서 할 수도 있었던 거야. 오케이, 알겠습니다. 함수 기본값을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문제 풀이 해볼게.